유튜브 얘기를 좀 한번 해주세요.
네, 무슨 지금 뉴스하는 같이.
유튜브
네.
전문가님.
네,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유튜브도, 저도 막 사실 엄청 잘하는 건 아니지만 전 진짜 많이 보거든요.
유튜브를 많이 보는 사람.
전 정말 많이 봐요. 아침에 눈 떠서 유튜브 키고요. 자기 전까지 유튜브를 보다 자는 사람.
저는 사실 유튜브를 많이 안 보는 사용자인데, 제가 최근에 제 유튜브를 하고 싶어서 이런저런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유튜브를 잘 못하는 그 이유를, 결정적인 이유를 찾아냈잖아요.
맞아요. 네.
그게 뭐냐면 내가 유튜브를 많이 안 봐서.
진짜.
내가 많이 안 보니까 감을 못 잡아. 그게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많이 봐야겠다라는 생각도 하지만 우선 저는 사실 간접적으로 옆에서 강사님이 하는 얘기를 다 지금 흡수하고 있어요.
이게 많이 보다 보면은요, 감이 생기고요.
감이 생긴다니까.
그리고 계속해서 사람들이 뭘 좋아하고 어떤 게 변화하고 그리고 어떤 이야기를 주로 많이 하고 싶어 하는구나 이런 거를 사실 정확하진 않지만 캐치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이 흐름을 계속 타면서 보고 있다 보니까 감이 오는 거예요.
맞아요. 대표님 인스타 많이 보시니까 맞아요.
저는 인스타를 많이 보니까 감이 확실히 딱 잡혔거든요. 인스타에 대한 감은. 딱 보면 아, 여기는 이걸로 대박이구나. 아, 여기는 이게 가짜구나. 눈에 확 들어오죠, 사실은.
그래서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사장님들이 하는 방식 그리고 개인이 하는 방식 좀 다르잖아요.
달라요. 달라요.
근데 유튜브는 똑같죠. 사실 저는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우선 구독자가 늘어난다라는 기본 개념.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컨텐츠의 핵심이라는 것이 가장 포인트죠, 사실은.
맞아요. 사실 누군가가 봐줘야 되는 게 첫 번째예요. 유튜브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잘 하시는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좀 꾸준히 하시는 분들? 그래서 저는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게 이 꾸준히 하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특징이 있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이것도 사실 앞에 대표님이 얘기하셨던 인스타그램 잘 하시는 분들의 특징하고 똑같아요.
저거는 기본이죠.
기본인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은 정말 꾸준히 하세요.
그러니까 제가 근데 또 유튜브는 더욱이가 재밌어서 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이걸로 뭐 어떤 효과를 당장 내겠다라는 절실함을 갖고 뛰어드는 케이스가 훨씬 더 덜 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적기 때문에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중에 아영이라는 유튜버 있거든요.
패션 브이로그.
브이로그를 주로, 맞아요, 찍는 분인데 그분의 이제 주제가 뭐 패션이나 뷰티 관련된 일상을 이제 보여주시는 분이에요. 저는 정말 열심히 보고 있는데 이분의 첫 영상을 궁금해서 이제 막 보게 됐어요.
저는 첫 영상 그건 진짜 제일 꼭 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이분은 과연 처음에 어떤 영상을 찍었고 어떤 얘기를 했나, 지금과는 어떤 점이 다른가 이런 걸 좀 보려고 봤었는데 이분이 하신 얘기가 저는 그냥 제 일상을 이렇게 공유하는 정도로 시작을 하고 싶다.
그치. 음,
특별한 목적이 있는 것보다는 내 일상을 이렇게 찍어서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하고 싶다. 다 보여주고 싶다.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결국에는 이걸로 난 유튜버로 대박이 나겠다. 당연히 본인의 이런 생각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얘기를 안 하셨을 수는 있겠지만 저는 이런 이유가 더 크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 똑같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그냥 나는 특별한 당연히 수익으로 연결이 되면 좋겠지만 그런 목적보다도 나는 이거를 통해서 그냥 내 일상을 공유하는 정도? 비디오를 만드는 게 재밌는 일인 거다. 이런 분들이 정말 꾸준히 하실 수 있었던 거고 꾸준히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제 결과가 만들어졌다라고 보이거든요.
음, 음. 좋은 성과가 이제 잘 나온 거죠. 사실은 또 운이 좋은 거죠.
맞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물론 또 열심히 하셨고 꾸준히 하셨고 그래서 그거 한 만큼 또 좋은 방향으로 결과가 잘 나오신 거죠.
결과가 나. 맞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맞아요. 그 두 번째로 또 최근 많이 봤던 유튜브 채널이 요즘 많이 보시는 유명해진 독거노총각 채널 아시나 모르겠어요.
독거노총각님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고.
요즘에 뜨고 있는 채널인데 이분의 사실 일상을 그냥 보여주는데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짠내 나는?
독특하세요.
이런 생활을 이제 되게 꾸미지 않고 완전 보여주시는 거예요.
날것이 날것, 솔직하게.
날것 그대로.
그리고 이제 보여준다라기보다는 또 이게 사람들이 겉으로 속 생각을 잘 얘기하지 않는 그 생각을 또 이야기하시니까 그게 저는 굉장히 큰 공감을 불러일으킨 게 아닐까.
맞아요. 보통 브이로그 찍으실 때 감추고자 하는 부분이 이분은 다 보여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분이 요즘에 굉장한 인기를 얻고 있는 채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이제 쭉 보다 보니 누가 재밌어서 하는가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본인이란 영상을 찍는 게 재밌어서 이런 유튜브에 뭔가 업로드 하는 게 재밌어서 하시다 보니 반응이 오는 것도 이제 재밌는 거예요.
그냥 맞아요.
누군가 댓글을 달아주거나 좋아요 눌러주거나 하는 것도 느는 거죠.
맞아요. 구독자가 어? 눈에? 그러면서 또 사람들이 재밌어하네? 공감을 해주네? 그게 재밌는 거야. 그 반응이 오는 게. 그러면서 수익도 생기네?
나 자연스럽게.
이 반응들. 생각지도 못한 관심과 결과물에 대해 재미가 있어서 더 하게 되는 원동력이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그쵸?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좀 보다 보니 좀 그런 특징이 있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본인만의 색깔이 있거나 본인만의 정말 딱 특별한 색깔이 있는 거예요.
음, 음,
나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가 딱 있는 분들인 거죠.
음, 취향이 확고하신 분들.
확고하신 분들, 그리고 본인만의 철학이 있으신 분들. 나는 이런 생각을 해. 난 이게, 나는 뿌리가 딱 있어.
남이 뭐라 하든지 간에 내 생각을 그대로 그냥 잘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뭐라 하든, 나는 여자 없는 삶이 행복해. 이런 얘기 계속 하시는 거잖아요.
여자 없어도 괜찮아.
괜찮아 하지만 계속 여자, 여자, 계속 여자 얘기만 하는 독거노총각의 채널에선 계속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하지만 하나도 <laughs> 괜찮아.
근데 거기 매력에 되게 빠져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만의 철학이 있으신 분들. 근데 이게 사실은 바깥 세상에서 보면 유튜브 세계가 아니라 실제로 이 현실에서 봤을 때는 소위 좀 특이하신 분들인 거잖아요. 어떻게 봤을 때는 이런 분들이 유튜브에서는 굉장한 저는 인기를 얻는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싸라고 하자, 아싸.
밖에서는 이런 얘기를 남들한테 막 계속해서 보여줄 수가 없어요, 지속적으로. 근데 여기서는 내 생각 꾸준히 얘기를 했을 때 사람들이 이거를 볼 수 있는 거야. 꾸준히 보고 이 사람의 매력에 빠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그거에 관심 있는 사람만 와서 보는 거야.
맞아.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 가지 뭐 본인만의 색깔이 있거나 좀 철학이 있거나 나만의 뭔가 특징이 있으신 분들이 오히려 유튜브에서는 본인 채널을 운영하기에 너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브이로그 하기에 딱 좋다. 맞아요. 그래서 요즘 드는 생각이 저는 본인의 경험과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면서 내 생각을 공유하면서 돈 벌기 참 좋은 시대다. 그런 생각을 딱 했어요.
저는 그 개천에서 용난다. 한동안 아, 요즘에는 말도 안 되는 소리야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아니, 요즘, 지금은 개천에서 용나는 시대예요.
지금이 딱 그 시대지 않을까. 다시 온.
신사임당님이 말하기를 단군 이래 가장 돈 벌기 쉬운 때라고, 돈 벌기 좋은 때라고.
저는 유튜브로 인해서 충분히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
저는 이제 유튜브뿐만 아니라 저는 사실 블로그 우리가 십몇 년 차잖아요. 저 같은 경우. 근데 지금이 블로그로 돈 벌기 제일 좋은 때. 블로그로 애드포스트, 쿠팡, 파트너스 너무너무 블로그로 돈 벌기 좋은 때예요, 요즘에는. 근데 이게 블로그에 글을 무슨 글을 써요? 내 지식과 경험과 내 생각을 글로 쓰면 그걸 보는 사람으로 인해서 어떤 연결 일들이 발생하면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
맞아요.
근데 그걸 또 유튜브까지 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죠.
그러니까 컨텐츠 크리에이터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맞아요.
내 지식과 경험과 생각을 공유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참 좋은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꾸준히 <laughs> 하시는 이유 중에 또 한 가지가 확실히 목표가 있을 때. 나는 이 유튜브로 꼭 한 달에 뭐 월 1,000을 벌 거야 라든지 또는 내 비즈니스 이게 있으니 나는 이 비즈니스로 뭔가 마케팅 연결을 하기 위해서 이걸 꾸준히 올릴 거야. 사실 이런 목표가 있으신 분들은 꾸준히 하세요.
맞아요.
그러니까
책에서 보면 그러잖아요. 목표가 정확한 사람은 어떤 파도가 와도 흔들리지 않고 계속 갈 수 있다라는 거. 목표가 명확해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마케팅 수업할 때 반드시 목표를 정하시라고 하죠.
맞아요.
목표가 없으면 내가 어디를 이렇게 가야 될지를 몰라 하세요. 그러니까 잘 가는 방법은 목표를 정하시는 거.
네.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있으시면 꾸준히 하시는 것 같아요. 꾸준히 하셨을 때 블로그 인스타 아까 말씀드렸던 거랑 마찬가지인데 꾸준히 했을 때 반응이 오고요. 반응이 오다 보면 자연스럽게 더 재밌어지는 거거든요. 이런 선순환. 선순환 <laughs> 아까 배웠죠? 선순환 기능이 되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사실 이제 저도 근데 마찬가지 이제 경우인 것 같아요. 저 유튜브 두 가지 하잖아요. 대표님이랑 같이 하는 이 친절한 마케터, 그리고 개인 유튜버 또 하나 하는 인마이카트 두 가지.
개인.
대표님도 친절한 마케터 하나, 미애 언니 하나.
네. 미연이 이제 시작했어.
네, 이렇게 개인 유튜버 이제 하나씩 개인 유튜브를 더 하기로 하고 하는데 저는 이게 딱 두 가지 이유 중에 딱딱 부합을 해요. 제 개인 유튜브 하는 건 전 진짜 재밌어요.
재미로.
누가 찍으라고 하지 않아도 저 진짜 맨날 가서 막, 이거 찍고 오겠다고 찍잖아요.
맞아.
전 진짜 이게 재밌어서 하는 거고요. 이 친절한 마케터는 정확한 목표가 있어서 하는 거거든요.
그쵸. 맞아요.
둘 다 열심히 해요. 그죠? 여러분도, 아니, 여러분도라고 <laughs> 하기에는 제가 너무 크지 않았지만 뭔가 진짜 재밌는 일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이렇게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걸 재미를 만드세요라고 할 수는 없는 게 이미 재미가 없기 때문에 재미를 만들 수가 없어, 사장님들은.
사장님들은 목표를 갖고 하셔야죠.
그러니까 사장님들은 딱 명확한 목표를 딱 정하고, 그러니까 확신을 우선 갖고, 확신을 갖고 목표를 정하고 하면 우선 무조건 결과가 발생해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생긴다.
맞아요.
그래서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재밌는 거 좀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재미를 찾긴 쉽지 않아, 제가 해보니까.
재미 찾기 쉽지 않아요?
왜냐면 사장님, 아직 재미를 찾지 못했어요.
대표님 개인 채널도?
근데 하면 재밌어.
재밌어, 진짜.
재미는 있어. 근데 또 말했지만 내가 지금 못하는 핑계를 지금 찾고 있는 거야. <laughs> 못하는 이유를 지금 10개 중에 하나 지금 고르고 있는 거야.
못하는 이유. <laughs> 복이 많이 들었어요. 그죠?
<laughs> 그래서 맞아요. 열심히 우리가 또 목표를 정하고 갑시다.
네, 좋습니다.
갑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끝!
네, 오늘 또 꾸준히 하시는 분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려봤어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